잠깐 끊겼네요. 여기서 이렇게 적으시고 클리어 이렇게 해두신 다음에 이것도 처음으로 가셔도 괜찮아요. 이거를 또 처음 첫째 슬라이드로 가시면 또 다시 게임을 하실 수가 있으시겠죠? 그러면 이제 한번 해볼게요. 지금 이제 쉽게 보여드려야 되는 거라서 이렇게 하고 여기 이거를 클릭을 하면 클리어 이렇게 뜨시죠? 그러고 이제 여기 누르면 다시 처음으로 가는 거예요. 이렇게만 하셔도 되게 재밌게 직접 만드실 수가 있어요. 그냥 이렇게 되게 간단하잖아요. 여기서 제일 이제 중요한 거는 이 실행에서 클릭할 때랑 놓았을 때를 적절히 사용을 하시면 되게 재밌게 만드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걸 또 움직이게 하는 게 있잖아요. 아까처럼 이걸 실행을 해두시고 이거는 시작을 클릭할 때를 하시면 안 돼요. 이전 효과와 함께 이 클릭할 때 여기 화살표를 누르시면 여기에 밑에 이전 효과와 함께라는 게 있어요. 이걸 누르시고 게임을 하셔야 누른 상태에서 바로 공이 움직여요. 바로 공이 움직여서 굳이 클릭을 하지 않아도 되는 클리어. 네, 이 정도 이렇게 만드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소리랑 이제 화면이 이렇게 예쁘게 나타난다든지 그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게임을 시작을 할 때 종류가 되게 많아요. 이거랑 이거 한 번씩 보여드릴게요. 자르기, 검정으로 자르기. 전 이게 좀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흩어뿌리기, 밑으로, 옆으로, 이것도 옆으로, 위로, 이렇게. 저 V자형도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이거는 아까 했던 거에 반대로 사선, 사선. 그리고 여기 밑에 화살표를 누르시면 되게 종류가 더 많아요. 저는 이것도 되게 예쁜 것 같아요. 되게 별 모양으로 되어 있는 거. 그리고 이런 것도 있어요. 이건 작아지는 거, 이건 커지면서 나타나는 거. 그리고 이거는 이쪽으로, 이거는 두 개로, 이거 세 개, 네 개, 다섯 개. 이거는 양쪽으로, 이것도 가운데로, 옆으로, 옆으로. 하나하나씩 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되게 진짜로 종류가 많아요.
여기까지 했으니까 이거는 원, 사선, 십자가. 되게 이게 제일 좋아요. 저는 이거 회전하면 확대. 이거는 아예 슬라이드가 천천히 나오는 거. 아까 보여드렸던 거는 그냥 원래 뭐 검정 화면 같은 게 그게 빠지면서 화면이 보이는 거였는데 이건 직접 화면이 움직이는 거예요. 이것도 있고, 그리고 이거 세로 블라인드, 이것도 되게 뭐 그럭저럭 좋아요. 오, 이거 되게 예쁘다. 이건 실선, 세로, 이거는 랜덤이에요. 이거를 할 때마저도 이거 됐다가 저거 됐다가 되게 종류가 많아요. 저는 일단 제가 제일 좋아하는 저는 이걸로 할게요. 그리고 소리는 여기 보시면 오른쪽에 화면 전환 소리랑 화면 전환 속도가 있어요. 일단 속도는 이게 뭐 이렇게 하시면 이 효과의 속도가 빨라지느냐 느려지느냐 그 차이고요. 화면 전환 소리, 이 긍정적으로 있죠. 풍, 바람, 이런 소리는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소리가 제일 좋아요. 25. <laughs> 전압, 카메라, 클릭. 그리고 이 효과의 상태에서 소리랑 효과랑 동시에 나타나요. 해머. 다른 소리는 뭐 여러분이 직접 가지고 계신 소리 같은 거를 여기다 넣으시면 잘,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소리를 여기다 넣으면 PPT에서 그 소리가 나죠. 그리고 이게 있어요. 다음 시간 후 자동 전환. 이 다음 시간 후 자동 전환은 뭐냐면요. 뭐 예를 들어 시간 같은 게 있잖아요. 뭐 도형을 여기다 하면 되겠다. 여기서 뭐 도형을 하나 해두고 애니메이션에 나타내기에서 저는 닦아내기를 하는데 이거를 왼쪽에서 하시면 이거는 타이머 바를 만드실 수가 있어요. 이거를 타이밍에 속도가 있잖아요. 속도를 뭐 20초 타이머를 맞추시고 싶으시다. 아니, 저는 빨리 해야 되니까 뭐 5초로 할게요. 속도를. 그럼 이건 매우 느리게 되는 거예요. 5초 동안 이 바가 다 움직이는 건데, 예를 들어 뭐 다음 시간 후 자동 전환을 누르시면 뭐 이거를 아까 제가 맞췄던 5초로 해두고 한번 해볼게요. 이건 빨리 지나가고 여기서 해야겠다. 예를 들어 여기서 이렇게 이게 움직이잖아요. 바가 이렇게 됐을 때 5초가 지나면 다음 슬라이드로 넘어가죠. 이거는 타이머 바인데 뭐 예를 들어 5초 동안 뭘 클릭을 못한다면 뭐 실패가 된다거나 그런 게 이 애니메이션이에요. 되게 재밌는 것도 많고, 그리고 클립 아트에서는 뭐 여러분이 뭐 강아지를 뭐 넣고 싶으시다 그러면 강아지 사진이 많아요. 원하는 뭐 가끔 먼저 국어사전에 나올 법한 그런 단어가 아니면 클립 아트엔 잘 안 나와요. 뭘 단어를 쳐도 예를 들어 뭐 차키 이렇게 치면 차키는 뭐 대중적인 단어라 뭐 나올 수는 있겠지만 어쨌든 클립 아트도 있고요. 스마트 아트나 차트 같은 경우는 서류 같은 거에 많이 사용하는 거고요. 슬라이드 쇼. 이거는 그냥 여러분이 제가 오늘 가르쳐드린 건 이거였지만 제가 다음 PPT로는 마리오 게임 아시죠? 아주 대중적인 마리오 게임. 제가 한번 여기 슈퍼마리오 이 게임 아시죠? 다음번에는 이 게임의 원리를 제가 가르쳐드릴 거예요. 되게 많죠, 여기 보면. 시작 옵션, 시작 옵션, 네네네. 이거를 제가 다음번에는 한번 이 원리를 클릭했다가 나가면 사라지는 그 원리를 다음번에는 보여드릴 거고요. 오늘 PPT는 뭐 이 정도 정도? 이 정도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워드아트도 있고. PPT 보면 되게 재밌는 게 많아요. 도형 같은 것도 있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 한번 가르쳐드리고 싶은데, 이거는 아예 처음부터 이게 실행이 돼 있어요. 제가 아까 실행을 넣지 않아도 이걸 그냥 바로 누르면 바로 이렇게 넘어가요. 그리고 마지막 한 가지, 클릭을 할 때 삽입에, 아니, 애니메이션에 여기에, 아니야, 이거 아니다. 삽입의 실행에서 클릭할 때 색 변화가 뭐냐면요. 이렇게 눌렸을 때 작아졌다가 나오는 거예요, 그게. 그러면 오늘은 이 정도면 뭐 제가 생각하기엔 뭐 PPT 재밌는 거 많으니까 잘 보시고요. 오늘 PPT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다음번에는 마인크래프트를 올릴지 뭘 올릴지 모르겠지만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앞으로도 엘라유튜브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